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리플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XRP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의 슬리퍼였던 XRP가 드디어 잠에서 깨어난 거죠. 이게 진짠가? 또 낚시 아니야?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이번엔 진짜로 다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XRP 보유자라면 소름 돋을 만큼 중요한 소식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XRP를 한번 다시 보시게 될 겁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이슈부터 말씀드리자면 SEC와의 전쟁 드디어 사실상 끝이 났습니다. 2025년 5월 8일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 5천만 달러의 합의를 이뤘죠. 이게 왜 중요하냐? 수년간 XRP가 제자리 걸음한 이유가 바로 이 SEC의 소송 때문이었거든요. 이 불확실성이 제거됐다는 건 기관 투자자들, 대형 거래소들, ETF 운용사들 이제 다 핑곗거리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바로 그 단 하루 만에 XRP 가격이 9.43% 이상 상승을 했죠. 여러분, 이거는 시작일 뿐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XRP ETF 얘기가 공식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SEC가 위스돔트리의 XRP ETF 상장 신청을 심사에 착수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기관 자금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다들 아시죠? 그럼 상상해보세요. XRP가 ETF가 된다면 단순 트레이더들 말고 진짜 큰손들이 XRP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되는데 XRP가 비트코인급으로 주목받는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거는 절대 무시를 못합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 분석으로는 XRP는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전문가들 분석에 따르면 현재 XRP는 하락세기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 패턴은 보통 상승 전환의 직전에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 현재 XRP는 약 2.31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 가장 중요한 저항선인 2.42달러를 돌파한다면 그 다음 목표는 3.40달러, 그리고 그 다음은 5달러 이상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감이 아니라 차트와 데이터가 말해주는 거죠. 거기다가 RSI와 MACD 같은 보조 지표들도 현재 상승을 암시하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또 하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소식을 알려드리자면 XRP는 이제 단순한 국제송금용 코인이 아닙니다. 얼마 전 볼트로 파이낸스라는 프로젝트가 XRP 레저 기반으로 세계 최초의 분산형 인덱스 펀드 플랫폼을 출시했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XRP 생태계 안에서 투자, 자산운용, staking까지 가능해졌다는 뜻이에요. 이게 진짜로 DeFi로 확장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시작일 뿐입니다. 개발자들, 프로젝트들 다 XRP 레저 위로 몰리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내용들을 총 정리해본다면 앞으로 우리의 XRP는 큰 상승을 앞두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XRP의 폭등이 오기 전 미리 준비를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동 AI 매매 타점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AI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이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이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AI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AI가 100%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95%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을 하시면 전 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 달았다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AI 자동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드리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AI 자동 매매 검색기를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